아까 원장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금방 좋아진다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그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이 불면증은 불면증 단일 증상만 오는 건 아니고요. 이 불면증과 동반되는 것들이 크게 보면 정충, 가슴이 자꾸 두근두근두근 뛰는 것들이 생긴다거나 다몽, 꿈을 자꾸 많이 꾸면서 드는 것도 어렵지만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고 이렇게 얕은 잠을 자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다음 하나는 기울증이라고 해서 잠을 잘 못 자고 이렇게 머리가 멍하다 보니까 항상 가슴이 답답하고 막히고 이렇게 순환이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정충, 불면, 다몽, 기울 이거의 큰 원인을 보면 크게 보면 혈허라고 하는 피가 모자라서 말초 혈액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 몸은 피가 모자랐을 때는 그거를 메이크업 보상하려는 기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심장의 박동수를 빨리 뛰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분들이 보통 1분에 펄스 레이트 심장 박동이 한 65번에서 70번 정도 뛰는 게 정상이라고 하면 이렇게 혈액량이 모자라서 손끝 발끝 머리 쪽으로 피를 못 보내시는 분들은 대부분 심장 박동이 80번 이상, 막 90번 이러다 보니까 건강하신 분들은 보통 심장이 뛰는 것들을 못 느끼는데 이런 분들은 자꾸 누군가가 쫓아오는 것처럼 이렇게 불안불안하면서 가슴이 콩닥콩닥콩닥콩닥 그런 뛰는 것들을 정충증이라고 하는데 마치 건강하신 분들도 커피를 많이 먹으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가슴이 막 뛰면서 깊은 잠을 못 자는 것처럼 이런 정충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들은 뭐냐면 혈허라고 하는 관점에서 정충이 동반되지 않으려면 그럼 결국 피가 많이 생겨야 되는데 우리 몸은 피가 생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곡기, 음식을 먹는 것들을 통해서 혈액량을 늘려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혈액량을 늘려낼 수 있는 음식들 중에서 절대로 인스턴트 음식들이나 밀가루들을 최대한 좀 줄여서 그런 부분들을 좀 안 드셔서 음식 부분들을 좀 조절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혈허 외에 담화라고 하는 게 담음으로 인한 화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 담음을 만드는 또 주범들이 그 인스턴트 음식이나 매운 거, 짠 거, 기름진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좀 줄여주셔서 담음을 좀 없애줘야 결국 심담허겁증이라고 하는 담의 기운의 담음 문제도 그 담음 때문에 생기는데 그런 담음들을 만드는 음식들을 최대한 좀 줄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울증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생기면 가슴이 막히면서 이 상하의 순환, 이 한의학적에서 말하는 수승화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잘 안 될 수가 있는데요. 그 수승화강이 잘 돼야지만 머리가 시원해지고 다리가 따뜻해지면서 잠을 좀 잘 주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승화강 약침 치료도 중요하지만 동의보감에 보면 기울문에 이 교감단이라고 해서 향부자나 백복신을 가지고 이 가슴에 막힌 부분들의 기운을 풀어주면서 좀 편안하게 좀 내려주는 이 약은 한방에서 말하는 수면제가 아니라 가슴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줘서 이 사람이 생각을 좀 없게 하면서 좀 잠을 잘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방법의 한약들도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환자분께서 절대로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천천히 점점 점점 수면제도 좀 줄이실 수 있게 하면서 몸을 좀 건강하게 만들어서 불면증으로부터 좀 탈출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한포진은 한출 불량성 포진 습진이라고 해서 쉽게 말하면 그 땀이 나면서 그 땀 나오는 부분들이 제대로 잘 안 되다 보면 그 이제 우리 몸에 습진이 나는 부분들을 한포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는 이 한출 다한증, 이 수족 다한증하고 뭐 아토피랑도 연관이 되고 뭐 여러 가지하고도 연관이 있다 없다 뭐 이런 논란들이 많았는데요. 우선 이 한포진이 생기는 큰 원인을 보면 대부분 어떤 원인이냐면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어떤 섭생, 음식을 먹고 생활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제대로 잘 안 되다 보니까 어떤 이 말초 혈액순환 자체에 피부 건조해지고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이 한포진이 생기는 경우들이 좀 많고요. 두 번째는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과로를 많이 하거나 뭐 이런 생활 패턴의 어떤 불균형들로 인해서 화가 가슴 쪽으로 화가 많이 쌓이면 그 스트레스 화가 이 손 쪽으로 열을 좀 몰리게 만들면서 그 열로 인해서 포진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29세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주로 이제 좀 몸이 좀 예민하거나 그다음에 스트레스를 평소에 많이 받거나 아니면 충분한 수면을 잘 못하거나 그다음 평소에 뭐 다이어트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음식을 제대로 잘 못 드시면서 혈액량이 모자란 경우에 포진이 생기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특히 계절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좀 땀이 많이 분비되는 이게 여름철이나 환절기 때 이런 한포진이 좀 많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런 분들을 이제 우선 체크를 좀 해야 될 부분들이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분이 평소에 생활하는 습관들 중에서 음식을 먹는 것들이 어떠냐. 그래서 음식을 먹는 부분들에 있어서 충분히 잘 드시고 계시는지, 어떤 밀가루라든가 매운 거, 짠 거, 자극적인 음식을 먹거나 아니면 굶어서 몸이 너무 혈조, 그러니까 피가 모자라서 피부가 건조해지다 보면 이 한포진들이 잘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분이 저희 병원에 오신다 그러면 제가 먼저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부분들은 소화기의 유무, 이 소화가 잘 되고 흡수가 잘 되는지 유무를 가지고 확인을 먼저 해볼 것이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화, 스트레스가 너무 좀 많이 받으면서 그 스트레스를 잘 컨트롤하지 못하면 그런 부분들의 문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로 인한 부분들이 있는지 체크를 해서 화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좀 다스려 줄 수 있는 부분들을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하나 좀 덧붙인다면 이 결국 한포진이 생기는 원인들은 결국 습진이 생기는 원인들 중에 하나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면역력이 지금 얼마나 지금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좀 확인해서 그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부분들에 대한 체크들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좀 요약을 좀 드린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첫 번째 소화기에 해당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스트레스에 해당되는 부분들, 면역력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가지고 접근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방 외용제 중에서 자운고라고 하는 그런 연고들이 있는데 이 자운고는 이 피부에 생긴 습진들의 어떤 염증 반응들을 없애면서 보습을 시켜주는 데 되게 중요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저희 병원에 많이 오시는 한포진 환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권해드리는 추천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밤에 그렇게 다 세수를 하고 그다음에 손을 깨끗하게 다 하신 다음에 이 자운고를 피부에 전체적으로 다 도포를 합니다. 그다음에 우리 주방에서 쓰는 이 폴리글러브 위생 장갑을 이렇게 다 끼시고 아예 그냥 이렇게 하루 정도를 매일 주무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침 일어나면 그거를 다시 깨끗하게 이렇게 또 이제 비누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시 씻겨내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하시다 보면 한포진들이 좀 잘 잡히는 경우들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충분한 수면을 통해서 면역력을 증강시키고 그다음에 본인한테 잘 맞는 음식들 잘 챙겨 드시면 한포진은 결국은 또 재발도 잘 되고 주기성을 갖고 계속 나타나는 완치가 없는 그런 질환이기 때문에 조금 음식 먹는 거, 생활하는 거, 그다음에 면역력 증강하는 것들을 가지고 관리를 한다면 충분히 좋은 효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